어머나, 도련님은 아니 삼강오륜을 잊으셨소. 아, 딸이란 말씀이 웬 말씀이오. 내가 삼강오륜을 잊다니 잊었나 안 잊었나 내 귀를 깨들어 보아라. 삼강오륜을 들어라. 삼강이라 하는 것은 서울의 한강이요 평양의 대동강, 공주금강이 세강이니 이것이 삼강이요. 오륜이라 하는 것은 서울 벼슬의 한성환윤, 좌윤 우윤, 경상도 경주부윤, 평안도 의주부윤, 이것이 오륜이니 내 어찌 잊었으랴. 내 딸 되기가 원통하면 오늘부터 내가 너의 수양아들이라도 되어주마. 아이 참, 그런 것이 아니오라. 삼강의 부위부강과 오륜의 부부유별, 그것 말씀이오. 예, 오상에는 부창부수라 하였으니 서방님 하자는 대로 아니하면 강상을 어김이라 하였느니라마는 이것저것 다 그만두고 이 모두가 너와 나와 정이 넘쳐 하는 말이니 우리 정자 노래나 한번 불러보자. 정자 노래를 들어라. 정자 노래를 들어봐. 삼단장 강수 유유원예청 사교불상성 허니 강수 원함정 송군남 보불승정 대남 태순원 이유정 삼태육장 백관조정 서지원정 주어인정 음식두정에 복없는 방정 일정식정 논지를 하면은 이 마음 일편난정 내 마음 원형이정 양인심정 탁정하다가 만일에 파정이 되거든면 옥동졸정 걱정이 되니 진정으로 완정하자는 그 정자 노래로구나. 둥둥둥둥 어둥둥 내 사랑. 어머나, 도련님은 아니 삼강오륜을 잊으셨소. 아, 딸이란 말씀이 웬 말씀이오. 내가 삼강오륜을 잊다니 잊었나 안 잊었나 내 이를 깨들어봐라. 삼강오륜을 들어라. 삼강이라 하는 것은 서울의 한강이요 평양의 대동강, 충주 금강이 세강이니 이것이 삼강이요. 오륜이라 하는 것은 서울 벼슬의 한성 반륜, 자윤 우윤, 경상도 경주부윤, 평안도 의주부윤, 이것이 오륜이니 내 어찌 잊었으랴. 내 딸 되기가 원통하면 오늘부터 내가 너의 수양 아들이라도 되어주마. 아이 참, 도련님은 아이 참 그런 것이 아니오라. 삼강의 부위부강과 오륜의 부부유별 그것 말씀이요. 예, 오상에는 부창부수라 하였으니 서방님 하자는 대로 아니하면 강상을 어김이라 하였느니라마는 이것저것 다 그만두고 이 모두가 너와 나와 정이 넘쳐 하는 말이니 우리 정자 노래나 한번 불러보자. 정자 노래를 들어라. 정자 노래를 들어봐. 담담장 강수 유유원객정 아교불상성헌 강수원함령 동군남 보불승정 예남 태순원 이유영 삼태육경 백번조정 서지원 정주어인정 음식 구정에 복 없는 방정.
일정실정 논지를 하면은 이 마음 일편단정 내 마음 원형이정 양이심정 탁정하다가 만일에 파정이 되거든면 복동절정 걱정이 되니 진정으로 완정하자던 그 정자 노래로구나. 둥둥둥둥 어둥둥 내 사랑. 그날 밤을 지낸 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날이 갈수록 허물은 없어지고 정은 점점 깊어가는디 그때 사또께서는 선치여사 동부승지랑상이라 내직으로 올라가시게 되었겠다. 도련님은 할 일 없이 춘향집에 이별차로 나가넌디 생각 생각 두루온다. 점잖으신 도련님이 대로 변으로 나가면서 울음 울 리가 없지만은 옛 일을 생각하니 강명왕은 만국 영웅이나 양귀비 이별에 울어있고 황후나 천하 장사 장사로되 국민 이별에 울었으니 무공룡 같은 소장부야 안 지울 수 있겠느냐. 남북그란 줄 모르고 엉엉 울면서 나가는구나.
그날 밤을 지낸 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날이 갈수록 허물은 없어지고 정은 점점 깊어가는디 그때 사또께서는 선치여사 동부승지당상이라 내직으로 올라가시게 되었겠다. 도련님은 한 일 없이 춘향집에 이별차로 나가는디 생각 생각 두두온다. 점잖으신 도련님이 대로 변으로 나가면서 울음 울 리가 없지만은 옛 일을 생각하니 강명황원 만고 영웅이나 양귀비 이별에 울어있고 강우나 천하 장사로되 우민 이별에 울었으니 무홍용 같은 소장부야 안 지울 수 있겠느냐. 남북 그란 줄 모르고 엉엉 울면서 나갔는구나.